원고 측의 청구를 받아들여서 이혼을 어, 인정한다는 판결이 내렸고요. 이에 대해서 피고 측은 좀 납득하기 어렵고 어, 항소해서 어, 좀 더 다퉈볼 예정입니다.
뭐 이 결혼 생활의 문제에 대해서 그 원고 측의 주장이 그 수용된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 자세한 것은 판결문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 원하는 대로 그 이 수용이 된 걸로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혼을 하고 친권자와 양육자를 원고로 지정을 한 겁니다. 그 면접교섭권은 원래 이혼을 할 때 월 일 회 이 허용을 합니다. 통상적으로 그렇게 된 겁니다. 재산분할은 이 사건의 대상이 아닙니다.
그럼 별도로 소송을 하게 되나요?
그건 뭐 제가 답변 드릴 얘기는 아니고요. 그, 그리고 뭐 재산분할은 저희들 생각으로는 주식은 대부분 그 결혼 전에 취득한 것이기 때문에 원고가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